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열심히 춤을 추고 왔거든요. 네, 오늘 제가 한 일주일, 아, 한 이 주에 한 번은 두피 케어를 하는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 정보를 공유해 보려고요. 우선 요런 통, 네, 뭐 다이소 가면 팔거든요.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섞어서 두피 케어를 할 거예요. 아주 효과가 짝, 아주 좋거든요. 음, 어, 그런 임상 자료들도 같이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갈 게 여기 에이지락 body shaping gel이랑 여기 뉴트리올 샴푸, 그리고 저는 조금 더 쿨링감이 좋아서 여기 아이스 댄서를 같이 사용하는데요. 아이스 댄서는 지금은 이런 모양으로 리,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우선 먼저 어, 순서는 크게 상관없어요. body shaping gel을 일 대 일 대 영 점 오 정도 하면 되거든요. body shaping 일, 그리고 샴푸 일, 그리고 아이스 댄서 영 점 오 정도 넣어주시면 되세요. 제가 넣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넣고 있어요. 그냥 한 두피에 얘 한 통을 다 쓰면 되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음 저는 쓰던 거 네, 계속 사용할게요. 얘를 네, 이 정도. 그러면 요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얘를 섞어서 두피에 골고루 발라주면 됩니다. 섞어볼게요. body shaping gel을 이제 아래에다가 두는 게 좀 더 잘 섞이더라고요. 샴푸를 아래에 맨 처음 넣는 것보다 body shaping 두는 게 벌써 많이 섞였죠. 네. 이렇게 섞으시고 두피에 저는 그냥 바로 지금 머리가 조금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발라줘요. 어머, 응. 바르고 좀 비빕니다. 이렇게. 제가 원래 거울 보고 하다가 <laughs> 이렇게 보고 하니까 좀 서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머리를 갈라요. 가르고 두피 속에다가 쫙 짭니다. 어, 흘러나온 거 보이시죠? 다시 두피 비벼요.
이렇게 안 비비면은 흘러내리거든요. 네. 제가 다 비비고 올게요. 네, 제가 머리에 이렇게 다 도포하고 왔거든요. 근데 아이스 댄서를 넣었을 때에는 흘러내릴 때 눈에 들어가지 않게 빨리 닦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 눈에 들어가면 굉장히 그 시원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눈에 들어가면 굉장히 네, 어, 따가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갈바닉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 이 scalp conductor를 끼워 주십니다. 네, 끼워 주시고 얘를 사 번으로 설정한 뒤에 오 분 동안 이렇게 빗어주시면 되세요. 어. 좀 이제 가려운 부분도 좀 긁으면서 이제 비듬이나 그런 각질 정리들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제 두피를 관리하는 거거든요. 두피 관리를 하는데 얘가 두피 리프팅까지 같이 시켜줘서 두피가 일 밀리미터 처지면 얼굴은 삼 밀리미터 정도가 처진다고 하거든요. 음. 얼굴 리프팅 관리하시는데도 두피 관리는 해주시는 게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게, 어, 에이지락, 어, 샴푸를 안에다가 넣고 또 body shaping gel까지 같이 넣었기 때문에 두피 자체를 젊어지게 하고 모발을 엄청 튼튼하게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 탈모에 진짜 효과가 좋아요. 음. 임상 자료도 아주 많거든요. 음. 탈모는 진짜 미리 관리하셔야 돼요. 미리 관리 안 하시면 탈모가 일 기, 영 기부터 한 사 기 정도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탈모는 미리 관리 안 하시면, 어, 좋아지기가 많이 힘들어요. 한 사 기에서 삼 기 되는 건 가능하고 삼 기에서 이 기가 되는 거는 이제 관리를 하면 가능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삼 기에서 일 기가 되거나 이 기에서 아예 없던 것처럼 되는 건 좀 힘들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탈모는 방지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왜 이 주에 한 번씩 관리를 하냐면 제가 숱이 많거든요. 숱이 많지만 제가 열이 많아요. 열이 아주 많다 보니 혹시 몰라요. 열 많은 분들은 이렇게 확 올 수 있거든요, 탈모가. 그래서 저는 탈모 오는 게 <laughs> 너무 싫기 때문에 미리 관리를 합니다. 진짜 시원해요. 이게 한 번씩, 어, 손으로만 하는 거가 성에 안 찰 때 있거든요. 아, 좀 각질 관리, 각질을 한 번씩 싹 정리해줘야겠다, 두피 딥클렌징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들어요. 이 주에 한 번 정도. 그러면 저는 항상 하는 편입니다. 하시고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뭔가 벌써 좀 얼굴 리프팅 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저? 음, 너무 좋아. 이렇게 하고 나면 진짜 시원해요.
그 머릿결 안 좋으신 분도 얘랑 세트로 돼 있는 그 컨디셔너가 있거든요. 음, 걔는 진짜 좋아요. 그, 그 뭐 따로 뭐 어떤 클리닉 안 받아도 돼요. 음, 여기 뒤에 거품이. 그래서 얘가 어, 사 번으로 제 세팅을 했잖아요. 그러면 오 분 세팅이 돼 있거든요. 오 분 동안 이렇게 문지르시면 하면 됩니다. 아주 간편하죠? 이렇게 한 달 정도 사용했을 때 정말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두피 뿌리는 앰플이 있거든요. 음. 그 앰플 뿌리시고 똑같이 어, 두피에다가 앰플을 뿌리시고 그 다음 갈바닉을 오 번으로 세팅을 하신 다음에 오 번은 이제 이 분 동안이에요. 이 분 동안 이렇게 빗질하듯이 문지르시면 됩니다. 음. 갈바닉을 같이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그 두피 속까지 이제 이 유효 성분을 전달하기 위함이에요. 에이지락을 두피 속까지 넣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씻고 왔고요. 머리 아직 안 말린 상태거든요. 안 말린 상태에서 여기 있는 이 앰플을 두피에다가 바로 발라주셔도 돼요. 어, 이렇게 바르셔도 되거든요. 되고 항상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얘를 손에다가 이렇게 짜요. 어, 어머머. 어, 손에다가 이렇게 짜고 손에다 좀 비빕니다. 비벼서 이렇게 두피에다가 마사지 해줘요. 이렇게. 음, 좀 모자라면 한 두세 번 더 하시고 손가락에 손끝 비비시고 이렇게, 이렇게 안 바른 부분들 이렇게 발라주세요. 음. 두피에다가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갈바닉을 다시 스칼프 컨덕터를 끼우시고 이번에 오 번. 오 번을 네, 동그라미 두 개가 이 분이란 뜻이거든요. 뒤에다 손을 대고 삐 소리 났죠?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 분 동안 그냥 머리를 빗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근데 탈모가 이제 많이 진행되신 분들은 어, 영양적인 컨설팅이 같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은 제가 만나서 이제 양자 컨설팅을 하면서 어, 같이 영양적으로도 컨설팅을 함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효과가 훨씬 빠르기도 하고 또 훨씬 잘 나죠. 네. 이렇게 하면 두피 관리 끝이에요. 어, 두피 케어를 받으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집에서 홈케어 하시는 거 돈 낭비하시지 않게 제가 확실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